네, 우리 실향민 어르신들 얼마나 고향 그립고 또 가족들 그립겠습니까? 보니까 오늘 오신 분들 다 연백 분들이 주로 많으시고, 저기는 안주시, 예, 안주시 출신이시군요. 고향 땅이 다 바로 강 너머 바로 보이니 얼마나 가시고 싶겠어요. 고향을 찾아가는 거는 모든 사람들의 소망인데 우리 가족들까지 헤어져서 이렇게 수십 년 세월을 힘겹게 보내신 여러분들을 뵈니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남북 간의 이 휴전선 그어진 지도 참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 제가 아까 강 위에 보니까 기러기들이 쭉 줄을 지어 날아가는 게 보였습니다. 동물들은 자유롭게 이 강을 아래 위로 막 자유롭게 날아다니는데 사람들만 서로 선을 그어놓고 서로 넘어오면 또 넘어가면 가해를 하겠다고 서로 위협하면서 총부리를 겨누고 이렇게 수십 년 세월을 보내고 있는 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남북 간의 그 긴장이 또 격화되고 지금은 적대성이 너무 강화돼서 아예 서로 연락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때는 이산가족 상봉도 하고 소식도 주고받고 그랬는데 이제는 완전히 단절돼 버린 상태가 모두 저를 포함한 정치인들의 또 정치의 부족함 때문이다라는 자책감을 가집니다. 하루빨리 남북 간의 이제 적대성이 완화되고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협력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혈육 간에 헤어져서 서로 생사도 확인 못하는 이 참담한 현실이 빨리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영원히 있는 것도 아니고 긴 시간이 남지도 않았는데 하루 빨리 남북관계가 개선돼서 여러분들도 고향 소식 다 전해 듣고 또 헤어진 혈육들 만나서 따뜻하게 함께 교환할 수 있는 그날을 최대한 앞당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추석이나 이 명절 되면 점점 더 어려우실 것 같아요. 더 그립고 더 사무칠 텐데 잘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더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대부분은 명절이 되면 생활이 어렵더라도 가족들을 만나고 고향을 방문하는 그 즐거움이 있는데 우리 실향민 여러분들은 명절 때가 더 괴로운 날일 것 같습니다. 슬프고 안타깝고 가슴 아프고 저나 이 정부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상황이 개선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결과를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또 사람 하는 일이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또 좋은 상황으로 바뀔 수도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어려운 서글픈 추석이긴 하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웃으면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이 앞에 황해도 지역의 실향민들은 이곳을 마치 고향인 듯 정기적으로 다녀가십니다. 며칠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지요. 고향을 간다, 성묘를 한다, 모두들 들썩이는 이맘때쯤이면 우리 실향민 어르신들은 더욱 쓸쓸한 마음이.
예, 연결이 되죠.
할아버지 산소?
알아볼 수가 있죠. 근데 조금
할아버지 산소? 부모님은 함경북도로 가셨다 그러고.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외치죠. <laughs> 예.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